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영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집에서 인생 첫 자취를 시작한 지 한 달이 조금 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룸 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집은 오피스텔이고요. 월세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복층형이고요. 여기 오피스텔이 지어진 지 15년인가가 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주 <laughs> 낡은 인터폰이랑 누리끼리 해진 스위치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일단 현관부터 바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보면 이렇게 현관문이 있고요. 현관문에 이렇게 석고 방향제랑 마스크 걸이를 할 수 있게 이렇게 고리를 붙여놨습니다. 이렇게 현관 바닥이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장에는 일단 여기 빨래 건조대를 넣어놨습니다. 빨래 넣을 때만 꺼내서 사용을 하고, 여기 이렇게 신발장이 있는데 신발을 제가 왜 이렇게 <laughs> 놨을까요? 신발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 밑에는 혹시나 쇼핑백이 필요할까봐 쇼핑백을 <laughs> 모아놨고, 여기 종량제 쓰레기 봉투랑 우산이랑 분리수거 비닐이고요. 그리고 요 위에는 빗자루랑 이거는 전동 드릴이고, 이거는 저번에 막 그림 그리다가 만 것들을 여기다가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스크는 요거를 자주 씁니다. 이렇게 개별 포장 안 돼 있는 걸로 한 개씩 꺼내서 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제가 많이 사용하는 옷장입니다. 아직 정리를 아주 대충 해놓은 상태인데, 여기 이렇게 잠옷이랑 티셔츠 이런 거랑 바지랑 이렇게 되어 있고요. 원래부터 이런 고리가 달려있길래 모자를 걸어놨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요게 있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켜서 옷장 뒤질 때 좀 밝게 뒤지려고 이렇게 걸어놨어요. 건전지 넣어서 사용하는 거고, 이거를 원래 화장대에 조명 용도로 샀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밝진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에다가 걸어놨어요. 왜냐면 이 등이 이렇게 자꾸 꺼지거든요. 그리고 다음 장은 이렇게 아우터, 원피스 긴 거 같은 거. 여기 밑에 서랍에는 여기는 운동복, 여기는 양말. 그리고 현관에서 이렇게 이쪽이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이 이 집에서 가장 마음에 안 드는 공간이거든요. <laughs> 원래 이쪽에 있는 등이 굉장히 어두침침했었는데 LED 등으로 바꿨어요. 화장실이 많이 밝아졌고 이런 약간 촌스러운 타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세면대 있고 핸드 워시랑 오일이랑 그 다음에 요거를 달았습니다.
UV 살균되는 칫솔 걸이입니다. 치약도 이렇게 걸을 수가 있고 이렇게 코드 꽂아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샤워기 있고 샤워기 헤드도 갈았고 이거 바디럽 거 막 필터되고 막 향기나고 하는 그겁니다. 그걸로 갈았고 이렇게 제가 쓰는 제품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샤워할 때도 유튜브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핸드폰 넣어서 쓸 수 있는 거치대를 달았고요. 이렇게 뭐 변기 있고 여기에 이렇게 아주 빈티지한 장이 있습니다. 수건이랑 뭐 여기 아직 안 뜯은 제품들 같은 거 여기 있고 뭐 청소용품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실을 지나서 이렇게 저의 거실 공간이 나옵니다. 먼저 주방 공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꾸며봤는데요. 여기서 원래 집 구조랑 굉장히 바뀐 게 뭐냐면 여기 있죠? 여기에서 원래 이렇게 테이블이 살짝 나오면서 바 형식으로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여기 공간이 진짜 너무 좁은 거예요. 그래서 아예 이거를 빼버리고 이렇게 큰 반원형 식탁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거한 그 아일랜드 바처럼 생긴 그건 어디로 갔느냐? 그것은 이쪽 계단 밑으로 가서 렌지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이제 주방이 넓어져서 굉장히 저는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 여기에 되게 보기 싫은 구멍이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제가 이거 박스랑 천 덧대가지고 만들어서 끼워놨습니다. 괜찮지요? 그리고 이렇게 계단 밑에 렌지대를 보시면 렌지 있고 정수기 있고 커피 머신이 있고요. 여기 위에 이렇게 캡슐, 1, 2캡슐 이렇게 놨고 여기 밑에 쪽으로 보면 일반 쓰레기통, 분리수거 쓰레기통, 계단 밑으로 물걸레 청소기 이렇게 놨습니다. 이게 원래 아일랜드 식탁으로 원래 주방에 붙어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만 같이 붙어있던 거고 이쪽은 다리가 없었는데 이렇게 높이가 맞는 공간 박스 두 개를 사서 이런 식으로 다리 역할을 해주고 안에 수납도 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여기는 휴지를 이렇게 보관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제 여기 냉장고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기 싫은 <laughs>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거 엽서로 가려놨고 이거는 식재료 목록인데 그냥 냉장고 열지 않고 식재료 관리를 해놓으려고 이렇게 적어놓고 다 먹은 건 이렇게 줄 치고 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바란스 커튼을 달았는데요. 왜냐면 여기에 이렇게 원래 식기 건조기가 있는데 이게 검은색이라 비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바란스 커튼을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그냥 싱크대고요. <laughs> 식빵 수세미 귀엽죠? 그리고 다이소에서 산 도마 받침이랑 다이소에서 산 그릇 받침, 그리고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수저통, 그리고 이거 도구 세트, 낡은 인덕션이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 쪽으로는 세탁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밑에 쪽은 여기 이렇게 칼 거치대, 요것도 다이소에서 사서 없길래 붙였고요. 세제랑 섬유유연제, 장갑, 그리고 이거는 음식물 진공 쓰레기통입니다. 이렇게 놓으면은 음식물 냄새가 안 나긴 한데 이 통 자체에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배긴 하더라고요. 근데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쪽 서랍에는 여기는 모조리 다 조미료, 요리하는 데 필요한 것들 그런 거 있고, 그래놀라 같은 거 있고, 영양제 같은 거 있고요. 요 위에 칸에는 뭐 비닐백, 크린랩, 음수봉도 있고 키친타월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맨 밑 칸에는 잘 안 쓰는 후라이팬이랑 버너, 가스 버너, 그리고 이렇게 반원형 식탁에 라탄 의자 두 개 사서 놨고, 전 몰랐는데 의자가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이게 6만 원대고 이게 8만 원대인가 그래요. 근데 요거 라탄 의자 예쁘긴 한데 여기 이 라탄 밑에 여기 부분 있죠. 여기가 막 뾰족뾰족 튀어나온 데도 있고 해서 맨살에 앉으면은 따끔따끔 거려서 방석 커버를 이렇게 덮어놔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뭐 이렇게 <laughs> 장식이라고 할까요? 냄비 받침 이런 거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작은 수납장을 둬서 컵이랑 이런 거 수납을 하는데 쓰고 있고, 위에는 예쁜 조명이랑 커피포트, 전기포트 이런 식으로 놨습니다. 요거는 물티슈 케이스, 요거는 휴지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면 이렇게 빈티지 코트랙을 이렇게 달아서 꼬꼬핀으로 달았거든요. 예쁜 주방 장갑이랑 예쁜 에코백이랑 <laughs> 예쁜 라탄 냄비 받침을 이렇게 놨고, 이렇게 주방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제가 너무 가지고 싶었던 수납장 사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했고, 그 앞으로는 안락의자가 있습니다. 이 안락의자는 제가 1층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쉴 수 있는 공간이 다 2층에 있어서 2층까지 올라가기 너무 귀찮아서 1층에서도 쉬기 위해서 <laughs> 산 안락의자고요. 여기 서랍장 위에는 이런 식으로 꾸며봤습니다.
여기 서랍에는 자주 쓰는 막 테이프랑 가위 뭐 이런 거랑, 여기는 외출하기 전에 가지고 나갈 거, 핸드크림, 손소독 스프레이 이런 거 여기 넣어놨고, 이쪽은 액세서리, 그리고 제가 2층에 화장대가 있는데 2층까지 가서 스킨케어를 하기 귀찮을 때 바르기 위한 <laughs> 것들 이렇게 놓았고요. 요 밑에 쪽에도 완전 잡동사니들입니다. 여기 비상약, 헤어 액세서리, 애플워치 액세서리, 그리고 요 밑에는 뭐 인테리어 같은 거에 필요한 그런 잡동사니들 같은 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석탱이에 저의 청소기를 놨습니다. 여기 청소기 트루버 솔로 10이라는 건데 가격도 10만원인가? 이거 딱 자취방에 사용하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꽃무늬 커튼 다음으로 쉬폰 커튼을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저의 작업 공간 책상입니다. <laughs> 여기 위에 이렇게 포스터랑 이런 것들 와자자장 붙였고요. 이렇게 맥북 있고 뭐 펜꽂이, 미스트 이런 식으로 있고, 요거는 이제 무선 충전기 3in1인데 아이폰 충전할 수 있고 애플워치 충전할 수 있고 여기는 에어팟도 충전할 수 있는 곳인데 이 실리콘 두꺼운 걸로는 무선 충전이 안 되더라고요. 이걸 벗겨서 여기다가 놔야지 충전이 돼요. 그리고 뭐 안경집, 지갑, 그리고 제가 뭐 마시면서 작업하니까 코스터도 여기 하나 놨고, 그리고 요거 있잖아요. 요게 진짜 혁명템. 이게 바로 멀티탭 정리함입니다. 그래서 여기 막 멀티탭 아주 많고 카메라 배터리 충전기도 여기 안에 들어있습니다. 예쁘죠? 완전 인테리어 소품 역할도 하면서 멀티탭 역할도 합니다. 근데 되게 비쌌어요. 24,000원인가? 그리고 여기 옆에로 이렇게 조명을 놨는데 이 밑으로 이렇게 버튼이 오게 해서 발로 이렇게 밟아서 끌 수 있고 켤 수 있습니다. 그 옆으로 완전 커다란 제가 주로 오프닝을 찍는 장소인 아치형 거울 여기 이렇게 있고요. 여기 거울에는 그냥 요거 옛날에 샀던 덩쿨 식물 좋아하는데 이렇게 걸어봤고, 요 바닥에는 제가 해외 직구 상품으로 구매한 보돌보돌한 요 발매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요 선풍기도 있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별로 안 비싸고 6만원대인가? 그랬다는 걸로 알고 있고, 이렇게 선풍기 목이 좌우로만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다 돌아갑니다. 여기서 요거 또 24단계로 조절이 돼요. 그리고 이 뒤통수에 이렇게 자석으로 리모컨을 부착할 수도 있어요. 리모컨으로도 되고 핸드폰 어플 깔아서도 조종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커튼을 살짝 걷어보면 저의 식물 친구들이 있습니다. 몬스테라, 그리고 바질, 그리고 돼지저금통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이스박스인데 카메라 정품 등록 이벤트 했더니 요걸 주더라고요. 근데 어디에 놔야 될지 몰라서 그냥 이렇게 놨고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위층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층 올라오면은 요거 보드 운동기구인데 여기 이렇게 놨고요. 요렇게 장이 이렇게 쭈루룩 있습니다. 여기는 뭐 이렇게 옷 놨고요. 여기는 이불 놨고 별로 짐이 아직은 많지 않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화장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대 비정형 거울로 샀고 생각보다 매우 큰 거울이 왔어요. <laughs> 이렇게 커다란 장을 화장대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열어보면은 이제 색조랑 뭐 이것저것 다 이렇게 놨고, 여기는 보면은 뭐 향수, 기초 이렇게 놨습니다. 화장품을 많이 전 집에 놓고 와서 뭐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밑에 칸에는. 화장대는 여기가 이제 창가 쪽이 아니다 보니까 너무 어두침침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LED T5 조명을 사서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요거 버튼만 키면 이렇게 짱 밝아집니다. 아주 잘한 선택인 것 같고요. 그리고 화장대 스툴은 그냥 이렇게 투명 색깔 이런 걸로 샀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고, 이 옆으로 이렇게 장이 원래부터 이렇게 있었는데 가방 정리하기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방을 정리해놨고, 그 옆으로 보면 이렇게 소파가 있습니다. 여기 소파에는 요거 삼각 쿠션을 여기 하나 추가로 뒀고요. 그리고 이거는 소파에서 덮을 용도로 산 담요고, 이렇게 두 개의 쿠션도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예전에 전시회 가서 산 포스터. 소파가 있고 테이블이랑 러그 이렇게 깔아놨고, 이쪽에 보면은 TV 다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꾸며봤고요. 여기 밑에 멀티탭 정리함을 둬서 깔끔하게 선을 정리해놨고 이런 식으로 그냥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보면 이렇게 저의 침실입니다.
헤헤헤. 알록달록하게 침구를 해놨습니다. 이 밑에는 약간 라임색. 색깔은 너무 이쁜데 되게 쌌거든요. 근데 먼지가 너무 잘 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와플 이불 있던 거를 그냥 깔아줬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이불. 먼지 없는 마틸라 순면 차렵 이불인가 아무튼 그거고요. 근데 요거는 먼지가 진짜 안 붙는 것 같아요. 근데 더워요. 겨울에는 따뜻할 것 같아요. 여름에는 더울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베개 커버도 알록달록하게 해놨고, 저기 <laughs> 이케아에서 산 댕댕이 인형도 이렇게 있고요. 침대 위로는 이렇게 또 코트랙 걸어놓고 작은 마크라메랑 식물이랑 이렇게 패브릭 포스터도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요즘 유행하는 모듈 가구 사서 조금 꾸며봤습니다. 요거는 아이패드. 그다음에 뭐 예쁜 소품들을 그냥 다 여기 모조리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는 제가 직접 그린 backdrop painting. 여기 밑에는 이런 식으로 꾸며봤습니다. 이 밑에 요 책들 가짜 책이에요. <laughs> 진짜 인테리어를 위해서 이것저것 막 샀습니다. 그리고 침대에서 빠지면 안 되는 저의 필수품입니다. 이거 핸드폰 거치대 IMDO 제품이고요. 여기 패드도 거치가 돼요. 그래가지고 누워가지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조명 또 해외 배송으로 산 예쁜 벽걸이 조명도 샀고요. 그리고 여기 깔판도 깔았고, 여기 매트리스가 지누스 제품인데 메모리 폼으로 된 거거든요. 그린티 플러스 제품인데 저는 완전 만족입니다. 원래 스프링 타입 매트리스를 쓰시던 분들은 너무 물렁한 걸 하면 막 허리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저는 조금 단단한 그린티 플러스로 산 건데 저는 아예 더 물렁했어도 좋았을 것 같습니다. 추천입니다. 그리고 2층에도 선풍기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에어컨이 있습니다. 에어컨이 또 아주 낡아 보이죠? <laughs> 아주 노란색이 된 에어컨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벽난로 콘솔을 샀습니다. 확실히 예쁘긴 예뻐요. 이런 식으로 또 꾸며봤습니다. 가짜책이랑 뭐 캔들, 조명도 놓고, 그리고 친구가 사준 거울, 뽀숑뽀숑 tufting 거울 귀엽죠? 그리고 이 밑에는 이런 식으로 스툴이랑 가짜 올리브 나무를 뒀습니다. 그리고 요거 커튼 배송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이게 나비 주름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주름이 다 되어 있고 맞춤형으로 샀어요. 그래가지고 이 밑에 이렇게 딱 바닥에 맞게 주문을 해서 샀는데 가격은 조금 비쌌는데 확실히 예쁘더라고요. 나비 주름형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2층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저의 첫 자취방 룸투어가 끝났습니다. 그동안 제가 진짜 이것저것 많이 사서 열심히 꾸몄는데 이제는 그렇게 많이 살 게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커다란 가구 같은 거나 그런 거는 영상에다가 쓰거나 아니면 더보기란에 정보를 남겨드릴 것 같은데, 너무 이제 짜잘짜잘한 소품들은 정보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살고 있었고요, 여러분. 저의 자취 로망을 실현하면서 <laughs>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자취 일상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